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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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브람스를 좋아하세요. 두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laughs> 이번 화에서는 그 자신의 욕망과 사랑을 헷갈려하는 그런 등장인물과 그리고 자기 확신, 그 모호하고 애매한 상황에서 그걸 견뎌내는 힘이나 자기 거를 뿌연 그런 안개 속 가운데서 자기를 찾아가는 데 대한 자기 걸음에 대한 자기 확신, 그리고 멋진 그 정경의 그 마스터 클래스의 대사에 대해서 우리
음.
음.
얘기했거든요. 거기서 한음 한음 확신을 가지고 연주해야 된다. 네, 음악이 조금 주저하는 것 같다. 청년의 얘기인 것 같아요. 딱 연습도 열심히 하고 음정도 좋고
음.
음.
소리도 좋은데 주저한다. 네, 다른 사람의 음악이 아니고 내 음악이잖아요.
네 음악. 음음.
네. 끌려가는 게 아니라 끌고 간다는 생각으로 한음
음.
음.
한음 확신을 갖고 연주해야 합니다.
음.
와, 이렇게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진짜.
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그러게.
음.
네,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할게요. 정경이가 어떻게 보면 그 송아와 준영의 썸을 더 먼저 눈치챈 두 사람의
음. 음.
음.
마음을 더 옆에서 보면서 네.
그렇죠. 그래서 자극을 받죠.
네.
음.
그래서 원래는 약간 나 갖기는 싫으나 남 주기도 싫은 그런 느낌이었다가 내가 이제 가질래.
네. 저리가.
<laughs>
<laughs> 거기에서 이제 그 뉴욕의 박준영의 공연에 정경이가 찾아가서 느닷없이 이제 키스를 하는
음.
음.
장면이 이제 나와요.
그쵸. 자기 연인이 따로 있는데도.
네.
음.
그리고 그 연인과의 절친이고 자기의 친구인데 굉장히 여러 사람을 난처하게 만드는 시츄에이션이죠.
음.
근데 거기서 송아의 독백이 나와서 또 이건 뭐지 하게 하는 혼선을 주기 위한 작가의 또 <laughs>
음.
음.
그 나레이션이 나오는데 나중에 그녀가 말했다. 질투가 났다고.
음.
자기가 들어갈 수 없는 곳에 가버린 그가 미웠다고.
음.
그래서 확인하고 싶었다고. 너는 나에게 여전히 중요한 사람인지를.
음.
이런 마음이었는데 둘이 이제 한국에서 카페에서 나눌 때 할 때는 나 결혼할까? 그랬는데 네가 그럼 축하해야 할 줄 알았어. 근데 자기가 키스까지 받은 상황에서 지금 준영이가 바로 축하의 말을 어떻게 하겠어요.
들었다 놨다 하는 거야.
<laughs> 네.
그렇죠. 찔러보고 막 자극해보고.
음.
음.
그리고 또 나중에는 내가 나쁜 사람 될게.
음.
내가 현호 헤어지자고 할게.
음. 헤어질. 음.
그렇게 막 나오죠.
음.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분리, 욕망과 사랑, 네,
음.
음.
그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음.
음.
네. 저는 정경이의 눈이 눈 연기를 좀 많이 따라갔던 것 같은데 현호를 바라볼 때와 준영이를 바라볼 때 뭔가 그런 눈빛이 달랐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현호를 바라볼 때는 좀 슬픈 눈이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사랑하는 눈이죠. 사랑하지만 그것에 안주할 수 없는 눈빛이었고 준영이를 볼 때의 눈빛은 쫓아가는 눈빛이었어요. 갈망하고 원하고 소유하고 싶어하는 눈. 그래서 그 눈빛이 다르다라는 게 결국은 이제 본인의 오랜 세월 이들하고 함께했던 과정에서 나오는 거기도 하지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런 애착 대상으로 본다면 온전하게 받아주고 기댈 수 있고 진짜 완전 품어주는 대상이잖아요. 현호 같은 경우는. 근데 그거에 만족할 수 없는 그래서 되게 대안적으로 예, 그 뭐 익사이팅하게 하는 이렇게 막 정말 이렇게 그런 대상이 준영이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애달게 만드는
어떻게 보면 뭐가 사랑인지에 대한 구분이 잘 안 되는 거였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그 정경이의 그러니까 사생활이 조금 더 나오지만 정경이 엄마가 이제 되게 혹독하게 얘를 사실은 이렇게 좀 바이올린을 시켰던 장면이 아마 뒤에 좀 이렇게 좀 밝혀지잖아요.
네, 나와요. 돈도 넘치고 재능도 넘치는데 왜 안 시켜?
<laughs> 맞아. 그래서 아빠가 네가 못 이룬 꿈을 네가 정경이를 통해서 너는 이제 그 얻고 싶은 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정경이가 어떻게 보면 똑같이 자기가 이제 자기 커리어에서 그 못했던 거를 준영이란 친구가 해냈을 때 그런 남자의 사랑을 받는 여자야. 이런 걸로 아마 엄마랑 되게 비슷한 거 아닌가?
충족하려고. 네. 생긴 것도 너무 똑같아요.
자기가 못 이룬 꿈을 예, 예.
우희진 씨하고. <laughs>
그렇게 좀 하고 싶지 않았나? 그러니까 이렇게 뭐 못 이룬 꿈에 대해서 그것을 이룬 대상을 소유함으로써 내가 그걸 이뤘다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이 저도 보여줬던 것 같아요. 그게 정말 사랑처럼 느껴질 수도 있잖아요. 난 저 사람을 원해. 근데 그거는 약간 물건을 소유하듯 그런 거지. 그 사람과의 관계, 인격적인 거는 뭔가 좀 아닌 느낌이잖아요.
맞아요.
예.
하나의 그냥 대상이죠. 오브젝트고 그 안에서 뭔가 서로 상호적으로 뭐 안정감을 추구하고 안전한 관계를 갖는 게 아니라 정말 나의 욕심과 욕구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마음인 것 같아요.
그걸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되게 힘들 수가 있는데 준영이의 경우에는 내가 사실 오랫동안 좋아했던 여자가 이렇게 나올 때 정말 힘들기도 하고 어떻게 좀 해 상처 없이 거리를 두고 싶은 마음도 있을 거고 또 한편으로 인간적으로는 현호가 아니었다면은 또 내가 좋아했던 여자가 나한테 다가오는 거잖아요.
음.
굉장히 마음이 복잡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삼각관계가 이제 3이라는 숫자가 갈등을 유발하는 숫자잖아요.
음.
이 뭔가 관계가 불안정하다?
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삼각관계라고 표현하는데 사실은 거꾸로 뒤집어서 생각하면 삼각형이 가장
안정적인.
음.
안정적인
예.
안 굴러가.
구도죠. 네,
어.
<laughs> 그죠?
안 굴러가는.
네.
그래서 사실 이 셋이 어떻게 보면 서로가 서로를 필요로 하는 그런 구도.
음. 음.
그러니까 두 양자 관계에서는 안전할 수 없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에서 누군가 다른 대상을 하나를 더
음.
끌어들이는 거.
음.
끌어들이는 이런 형태
음.
어 그러네요.
아니었을까 싶어요.
진짜 그 현호라는 인물이 약간 뭐 그런 건가요?
음. 음.
정서적인 결핍을 더 채워주는 인물로
그렇죠.
어.
하나 더. 음.
거기서 그러잖아요. "너는 내가 그렇게 좋아?
음.
내가 맨날 짜증만 내고 그러는데도 넌 나한테는 뾰족해도 돼.
음. 음.
넌 나한테 그래도 돼."
진짜.
그런 남자가.
<laughs> 그리고 처음에는 가지만 말고 다시 돌아오면
<laughs> 아.
맞아요.
된다고.
음.
현호가 기다릴게 그랬잖아.
너무 따뜻해.
왜 약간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나쁜 남자한테 끌리는.
음.
어.
아니 물론 이제 준영이는 나쁜 남자 스타일은 아니었으나 약간 이제 저희 또 심리 중에도 지고지순하고 나를 이렇게 편안한 애착을 제공하는 대상보다는 이렇게 뭔가 이렇게 위험스러운 이런 대상에게도 끌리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잖아요.
어. 예. 예예예. 음. 어. 음.
그렇죠.
음.
되게 준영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굉장히 좀 내적 갈등이 많이 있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최우선순위에 두지 않고 제일 뒤로 둔다라는 말에서부터 자기의 욕구를 굉장히 억압하는 스타일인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기의 욕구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쫓아왔던 정경이 입장에서는 가장 본인이 가져보지 못했던
음. 음.
음.
어.
그런 미완성적인
아.
음.
모습이 준영이에게서 느껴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여러모로 끌리는 거네요. 여러모로.
그럼요.
여러모로.
여러모로 끌려요.
네.
여러모로. <laughs>
이게 이제 소위 저희가 상담에서 심리에서 말하는 역동이 맞물리면 사실 준영이도 확 넘어갈 법한데 최송아 때문에 <laughs>
예. 넘어갈 네.
그렇죠.
어.
송화란 인물 때문에 그래도 어떻게 보면 그 역동에 휘말리지 않고 좀 이게 거리를 둔 거 아닌가요?
예. 게다가 어찌 보면은 이렇게 돈 때문에 힘들고 이미 이 집에서 많이 메꿔준 게 자존심은 상하지만 현실적으로 정경이가 그러잖아. 나는 너를 필요로 하고 너는 나를 필요로 한다고.
나를 필요.
우리는 그래서 잘 돼야 되는 관계라는 식으로 막 얘기하는데 한편으로는 너무 이렇게 시달리면은 차라리 그래 니네가 돈 다 대주고 나 연주하러 다닐게.
그렇지.
그래 결혼해. <laughs> 뭐 이래도 진짜 현실적으로는 그런 선택을 충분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사실 준영이 자체가 또 부모로부터 돌봄을
받지
받아본 적이 없어.
정서적인 돌봄, 뭐 경제적인 돌봄을 잘 받지 못했으니까 그 결핍된 요소를 가장 또 잘 가지고 있는 게 우리의 송아인 것 같아요.
음. 음. 아, 우리 송아는
음.
음.
진짜 뮤즈죠.
어
그럼요.
준영이에게.
예.
음.
네.
그리고 너무 안정적이고 안식처고
음.
음.
그리고 정말 자기가 좋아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남들이 요구하는 것보다 내가 좋아하는 내면의 소리를 따라가는 사람이었던 거잖아요.
음. 그래서 흔들리지 않고.
음.
그게 뭐 그냥 순식간에 클릭돼 버리는
음 음 음.
거기에서 너무 매력을,
마성이죠.
음 음.
예, 준영이한테는.
마성. <laughs> 준영이한테는 그렇죠. 음.
자기가 주변에서 보지 못한, 자기가 주변에서 본 사람들은 재능이나 명성이나 등수를 다 쫓아가는 사람이었는데 이 꼴찌하는 송아에게 마구마구 마음이 뺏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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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음.
음 음.
꼴찌인데도 어떻게 저렇게 자기가 바라는 거를 말할수록 더 쪽팔린 상황이 될 텐데 물러나지 않고.
음. 음음.
음.
송아는 또 준영이를 이렇게 그 준영이의 재능을 사랑하면서 오히려 진짜 또 너무 좀 모순되지만 그 재능 때문에 운명에 끌려가는 것 같은 그런 사람에게 또 자기가 또 끌리잖아요.
음. 음.
음. 그러게 그러면은 똑같이 재능에 대한 어쨌든
음.
네.
뭐 이렇게 정경이도 그 재능에 대한 흠모가 있었고 준영이한테
네.
음.
송아한테도 아예 없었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왜 첫
예.
그쵸.
장면에서 그 뜨거운 것을
음.
예.
쏟아내는
예.
음.
그에 비해 내 안에 있는 게 너무 초라해서 내 눈물이 났다 이런 대사가 있었는데 뭐가 다른 건가?
음.
그럼 이 둘의 사랑은 왜 달랐을까?
음.
이런 게 되게 궁금해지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 송아는 준영이가 재능이 뛰어나다는 그 박수를 받는다는 것 자체보다 그 재능 자체를 거기에서 이렇게 마음이 막 확 이렇게 닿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 소리, 너무 뜨거운 소리, 그 아름다운 음악.
음. 소리, 소리. 음.
음.
근데 정경이는 그 뉴욕에서 사인을 하는 그 모습,
음.
음. 음 음.
재능이라기보다는
그러네요. 음.
그런 차이 때문에 준영이가 마음을 확실히 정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음음.
다 나를 그 맞는 걸 가졌다고 하는 두 여자지만 준영이는 송아가 자기를 좋아하는 거는 그런 자리 때문이나 슈퍼스타여서가 아니고 자기의 그 음악이라는 걸 알았던 거죠.
음악을. 음 음 음.
정경이네 집에서 연주한 다음에 오늘 제 연주 어땠냐고 그랬을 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송아가 딱 그러잖아.
음.
준영이한테 준영 씨는 어땠냐고.
음.
음.
저는 괜찮았어요. 뭐 사람들이 다 좋아하니까 만족해 하시니까.
만족했다.
아니요, 준영 씨는 어떻게 생각하냐고.
음.
음.
그래서 송아가 간 뒤에 그 말을 계속 생각하잖아요.
맞아요.
음 음.
묵상하게 만들어.
아, 이미 끝났어 게임은.
<laughs>
그래서 거기서
그 굉장히 상담적 질문 아니에요, 그거?
그렇지. 그럼요.
<laughs>
어.
우리가 자주 하는 건데.
예, 예.
그럼요. 반사.
네.
<laughs>
<laughs>
네.
질문했는데 다시.
그래서 나나님은 어떠시냐고요.
준영 씨는 어때요?
지금 기분이 어때요?
그러니까 거기서 그냥 넘어가는
<laughs>
음 음.
거예요. 마음은 사버렸죠.
음.
끝났어요.
근데 준영이가 그걸 명확히 구분할 수 있었다는 게 그것도 이 사람의 엄청난 가능성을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음.
비록 눌려서 살았지만 진짜 내가 쫓아가야 될 운명이 어떤 것이다 하는
그쵸. 맞아요.
음 음.
거를 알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어.
그러니까 사실 음악이라고 하는 게 분석 심리학적으로는 정서와 이렇게 맞물려 있어서 진짜 자기 자신을 찾을 수 있는 기제로 사용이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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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동화에서 왜 주인공이 울었다 그러면은 이제 아니면 노래를 했다 그랬을 때 누군가 이렇게 나타나서 도와주는 플롯이 있는데 이제 그래서 이렇게 감정을 표현하고 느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어, 네.
근데 그게 여성성, 음악 이런 거에 다 맞물리는 건데 정경은 그런 부분들에 어떻게 보면은 더 남성적으로 다가가죠.
음. 음.
음악으로 성공하고
음. 음.
성취.
성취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욕망을 투사하는 준영에 대한 사랑과 본질적인 진짜 그 여성성으로서 다가가는 송화의 사랑은 확실히 진짜 다르구나.
음. 네. 네. 음. 네.
극과 극이죠.
음. 네.
자신의 아니무스로서 이제 정경은 준영이를 대한 거고.
그쵸. 정경은 예. 그치, 준영이 그쵸.
예. 그래서 막 그게 막 걔를 어떻게든 자기 걸로 해보려고 하는 막 그 극에 달한 <laughs> 그런 모습을 막 보여주는, 집에 막 찾아가고 밤중에도 찾아가고 송아한테.
그러니까요. 막 약간의
어.
그죠.
예.
거짓말이잖아요.
그때부터 진 거죠.
예.
<laughs> 그러네요.
<laughs> 이거 최근에 친 거예요.
맞아요.
<laughs>
<laughs> 약간 유치하긴 하지만 발악을 하는.
예.
아, 좀 안 됐기도 하죠.
예.
어떻게 보면은.
손수건부터가 시작이었죠. 이렇게.
어.
이거 내가 사준 거지.
내가 쇼팽 콩쿠르 할 때 준 거.
<laughs>
근데 사실 준영이하고 송화의 경우는 서로가 서로한테 그런 안식처가 되어준 거, 위로가 되어주는 거.
음. 음.
그래서 이 위로라는 말이 좀 와닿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송화를 이렇게 준영이가 안으면서 이건 친구로서 안는 거다
음. 음.
음.
음.
했고, 송화는 그 순간에 아, 음악을 통해서만 위로를 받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람을 통해서 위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한 어떤 첫 경험을,
음.
음,
음.
뜨거운 경험을 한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거는 서로가 서로한테 그런 위로가 되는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건 그냥 애착 대상으로는 끝났다.
음. 음.
음, 음.
어.
<laughs>
게임 오버.
게임 오버가 되는
음, 음,
<laughs>
거죠.
음.
어.
근데 그래도 이제 저는 그런 약간 이제 정경이 보면서 막 어때는 좀 안 됐기도 하고 막 얄밉기도 하고 막 그랬지만 그래도 그 마스터 클래스 했을 때가
음. 음.
그쵸.
어.
정말 멋있었고 그때 그 대사
맞아요.
한번 읽어주세요.
이렇게 예.
대사.
네.
너무 진짜 전 너무 개인적으로 좋았던 대사였던 것 같아요.
음.
그 프랑크 소나타를 이제 연주하고 나서 송화가,
최송아가
네, 연주한 거를 정경이 supervision 해주는 우리 용어로, 우리
네, 송화가 연주하고, 네, 그쵸. <laughs>
<laughs>
바닥 용어로. 네.
그래서 소리 음정 연습을 열심히 하신 것 같아요.
정경이가 살아있는 것 같아요 지금.
네.
<laughs>
오셨어요. <laughs>
빙의돼야 되는데, 근데 음악이 조금 주저하는 것 같아요. 꿈속을 걷는 몽환적인 분위기가 나는 곡인데 음악가만은 그 안에서 표류하면 안 되죠. 음악에 내가 끌려가는 게 아니라 내가 음악을 끌고 간다는 생각으로 한음 한음 확신을 갖고 연주해야 합니다.
아.
그랬더니 송화가 이렇게 물어요. 확신은 어떻게 해야 생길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정경이 이렇게 얘기하죠. 어려운 질문이네요. 말은 그렇게 했어도 저도 아직 잘 모르겠어요. 답을 찾으시면 저에게도 알려주시겠어요?
진짜 멋진 대사였던 것 같아요.
그렇죠.
좋은 대사가 많았지만.
송화가 거기서 네, 꼭 그럴게요.
<laughs>
제가 꼭 준영이랑 잘 돼서 알려드릴게요.
저는 진짜 이게 너무 행간에 담긴 의미가, 예, 너무 메타포라는 생각이 들어서 과연 이 한음 한음 확신이라는 것은 뭘까?
<laughs> 이 복선. 예.
그 음악에 자신의 삶 아니면 일, 사랑 다 대치될 수 있게 넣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저는 이게 또 상담자로서는 here and now를 살아야 된다.
다른 사람 음악이 아니고 내
그렇죠.
내 음악,
음악이잖아요.
내 음악이잖아요.
내 음악.
이 순간에 내가 뭘 원하는지, 내가 뭘 느끼고 있는지, 뭘 바라는지 그걸 느끼면서.
그렇죠. 그렇죠. 내 인생 내 시간이니까.
우리 하는 거랑 똑같네요. 아우, 잘 사셨어요. 잘하셨어요.
<laughs>
진짜 한 주간 정말 열심히 사시고.
아이고, 상담으로 지금.
네. <laughs>
한음 한음 확신을 갖고 사셔.
네. 근데 조금 주저하시는 것 같아요. 나무님 삶인데.
<laughs>
<laughs> 왜 제가 답을 내려주길 바라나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laughs>
<laughs>
너무 좋은 대사였던 것 같아요.
그 자기 확신이라는 부분을, 그러니까 제가 상담 장면에서 만나는 내담자들도 되게 좀 궁금해하고 질문하는 내담자들이 좀 종종 있거든요. 나는 내 자신에 대해서 확신이 없는데 그걸 어떻게 얻어야 되냐.
거기서 이렇게 하시진 않죠. 어려운 질문이네요. <laughs> 제가 말은 그렇게 했어도 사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답을 찾으시면 제게도 알려주시겠어요.
이제부터 이제 활용하려고요.
상담하면서.
<laughs> 들었으니까
<laughs>
이제부터!
이제부터 활용하려고요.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왜 되게 진실된 반응이잖아요.
근데 때로는 우리가 알 때도 내담자 입에서 나오길 바래서 이렇게 얘기를 할 때가 많죠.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난 너의 대답이 듣고 싶다라는 거죠.
상담자가 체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당신이 찾아서 그걸 나에게 알려주는 순간이면 상담자는 그거보다 기쁠 때가 없죠.
그럼요. 그럼요.
사실 그것 때문에 그 모든 과정 내담자가 공격하고 비난을 해도 다 견딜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저는 아까 전에 저기 진주님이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음.
모호함을 견디는 힘에 대해서 아까 전에 얘기하셨는데 그게 자기 확신하고 정말 상관이 있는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젊은 사람들한테 주어지는 어떤 미션을 어떻게 하면 총칭하는 말일 수도 있다는 생각 가끔 해요.
음. 음.
20대에는 정해진 게 없고 제일 두려운 게 내가 어떤 길에 발을 잘못 디디면 내 인생이 다 잘못될 것 같고 행운을 쫓아갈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길을 내가 가게 되면 어떡하나 그런 불안, 그리고 선택 자체에 대한 불안도 크지만 이게 능력이 없어서 내가 이렇게 가거나 우리 집에 수저가 안 받쳐줘서 내가 이렇게 갈 수밖에 없어서 내 인생이 여기서부터 꼬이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자기 확신이 외부에서 오는 그런 자원으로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은 아무리 진흙탕 같은 곳에서도 자기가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자기 발목에서 자기가 스스로 느꼈을 때 갖게 되는 거가 자기 확신이지, 누가 이제 동아줄을 내려주면서 <laughs> 붙잡아 해야 이게 나의 확신이구나가 아닌데, 그 20대 때는 너무 깝깝하고 나한테 아무 자원이 없는 것 같으니까 주변도 원망하게 되고 가면 되는데 주저앉아서 안 일어나거나 못 일어나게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한 걸음이 진짜 그 한 걸음 한 걸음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한 걸음을 떼는 거.
음.
근데 생각해 보면은 왜 그럴까, 모호한 가운데 사실 실패하기가 싫으니까 한 번의 선택이 좋은 성공의 선택이고 싶으니까 또 그런 것 같은데, 이제 아는 선생님이 실패해보고 한계를 맛보는 것도 너를 아는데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해보는 것보다 실패라도 해서 너를 아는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해주신 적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용기가 참 필요한 일인 것 같아요. 모호함을 견디고 모호함을 뭔가를 시도 한 걸음 떼는 용기.
예. 운명이나 팔자에 끌려가는 게 아니라 내가 음악을 끌고 간다는 생각으로.
음. <laughs> 아, 또 그렇게 연결해 주셨군요.
<laughs> 네, 이게 막 진짜 너무 보면 볼수록 네.
<laughs> 음. 맞아요.
방향 없이 표류하면 안 된다고 하는데 방향 없이 표류하는 것 같은 순간에도 발은 내딛어야 된다.
음.
발을 떼야 어디든 가고 잘못되면 돌아올 수도 있는 건데 떼지 않으면 그 자리에서 얼어 죽을 수가 있으니까 예, 움직여야죠.
음. 음. 계속 점을 찍다 보면 그게 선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매 순간마다 점을 찍고 있는 거지. 점을 찍으면서 아, 이게 선이다. 그리고 나는 지금 선을 긋는다라고 얘기하는 건 참 어려운 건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분명하지 않아도 그 가고 싶다고 생각되는 방향으로 점을 찍던지 발을 내딛었으면 좋겠다는.
음. 네네. 음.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정경이가 뭐 비록 뭐 자기 아니무스를 투사해서 막 했더라도 그걸 또 했기 때문에 끝부분에 가선 다시
그럼요.
음음.
현호와의 진짜 사랑을 확인하고 준영이하고도 정말 잘 미련 없이 분리를 할 수 있었던 게 그런 이제
음.
그렇죠.
오기도 막 예.
부려보고 해서.
그렇죠. 그렇게 투쟁하면서 결국은 성장해간 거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우리가 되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음.
성장 드라마.
네.
예.
음.
고군분투하면서.
네.
네. 송화도 그렇게 자기 확신이 강할 것 같지만 자기가 자꾸 위축되다가 견디지 못해서 준영이한테 헤어지자고 하고 다시 준영이가 사랑한다고 고백했을 때도 나한테 낸 상처가 너무 많아서 준영 씨가 나한테 준 상처보다 내가 나 스스로에게 준 상처가 너무 많아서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다고.
음.
근데 그것도 한 번씩 그 힘들면 안 되는 게 아니고 무조건 상대를 다 수용해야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못하겠으면 잠깐 못하겠다. 그만 했다가 또 다시 할 만하면 다시 가보고 다시 손 내밀어 보고 다시 만나면 안 될까?
음. 음. <laughs>
<laughs> 그렇게도 해보고 다 이별들을 선언을 했기 때문에 진짜 자기 자리를 다시 찾아간 것 같아요.
음.
괜히 이제 성질 부려서 이별 선언하시라는 뜻은 아니고요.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이번 화 욕망과 사랑 그리고 자기 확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마지막 멘트를 하면서 이번 화를 마칠까 합니다.
그러게요. 그래서 오늘도 저는 한음 한음 확신을 갖고 <laughs> 오늘 하루를 충실하게 살았다라는 거에 대한 의미를 되새기고 싶은 것 같아요.
음. 네. 저는 모호한 시간을 견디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응원하고 언젠가는 자기 확신을 가질 길을 찾을 거다 위로하고 싶은 순간입니다.
역시 치어리더세요, 우리 <laughs> 나무님.
정말 듣는데도 막 위안이 되면서 힘이 나네요.
<laughs> 네.
그러니까.
네, 지금 이 말씀들을 함께 들으신 청취자 여러분, 어두운 길에서도 이 모호한 길에서도 <laughs> 일단 발을 내딛고 점을 찍고 앞으로 나가봅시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안녕히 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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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할 거야?
응?
계속 할 거야?
근데 언니, 요새 나는 아무리 좋아해도 그 마음만으로는 안 되는 것들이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
안 되는 것들? 야, 안 되면 그만해도 돼. 남들이 뭐라고 하든 네가 행복한 쪽으로 결정하면 되는 거야. 바이올린이든 뭐든. 다 행복하고 싶어서 선택한 거 아니야?